안녕하세요. 제이포니 포니언니에요. 오늘은 우리 레진으로 탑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이 top loader를 한번 레진으로 꾸며볼 건데요. 제가 여기에 귀여운 파란 색깔 파츠를 골라봤어요. 여기 밑에 제이포니 온라인몰에서 제가 하나하나 다 골라봤어요. 한번 보세요. 이쁘죠? 파란 색깔 계열로 일단은 다 모아봤어요. 가루랑 sparkle이랑 버블도 가져왔고요. 그리고 이거는 파란 색깔 계열로 된 미세 펄 반짝이에요. 그래서 예쁘게 탑꾸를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휴대용 저울이에요. 이걸로 레진 용량을 잴 때 쓰면 엄청 편해요. 이렇게 놓고 0.5으로 해놓고 실리콘 계량컵 올리고 다시 껐다 켜볼까요? 그래서 탑꾸 하나를 만들 때 이게 지금 제이포니 크리스탈 레진이 지금 주제랑 경화제 합하면은 30g인데요. 한 15g 정도만 해도 탑꾸 두 개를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주제 10g에 경화제 5g 섞어서 15g 만들어 볼게요. 이 재료들은 다 제이포니에 판매하고 있어요. 지금 저울이랑 비커랑 이렇게 섞는 스파츌라랑 잘 섞어주세요. 이거 크리스탈 레진은 10시간 경화고요. 섞고 한 20분 뒤부터 따끈따끈해요. 엄청 뜨거워지면서 경화가 되기 시작해서 생각보다 빨리 굳으니까 좀 구상을 한 다음에 주제와 경화제를 섞어 놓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는 뭔가 좀 투명한 느낌으로 만들고 하나는 좀 귀여운 느낌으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한번 구상을 먼저 해볼게요.
이렇게 한번 올려놔보고 사진을 딱 찍어 놓으세요. 됐으면 이거는 살짝 옆으로 두고요. 컵에 한 반 정도만 따라서 여기에 조그만한 미세 펄을 올릴 거예요. 자, 미세 펄은 여기 이거는 엄청 자잘자잘한 펄이 들어있는 미세 펄이고요. 요거는 sprinkle이랑 같이 들어있는 펄이에요. 그래서 여기 뒤에 이렇게 조그만한 주걱처럼 생긴 숟가락이 있어요. 이 숟가락으로 이렇게 펄을 담아서 쓰면 편할 것 같아요. 조금만, 그리고 요거를 조금만 같이. 여기 지금 이 스패츌러는 앞에가 이렇게 고무고 뒤에는 좀 단단해요. 그래서 요걸로 쇽쇽쇽. 그러면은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면은 미세 펄이랑 아까 sprinkle이랑 같이 섞여 있는 가루를 같이 섞어 놓으니까 정말 이쁘게 됐어요. 그래서 크리스탈 레진 같은 경우는 너무 세게 저으면은 기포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한 방향으로 천천히 천천히 저어주세요. 자, 어느 정도 다 섞인 것 같으면은 여기서 이제 포니 언니의 꿀팁이 나갈게요. 자, 폰 케이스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는 그러니까 레진을 부어도 안 흘러요. 근데 탑꾸 같은 경우는 레진을 부으면 여기 올라온 부분이 없어서 다 흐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포니 언니는 투명 데코 크림을 이용해서 레진이 안 흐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투명 데코 크림에 펜깍지를 끼우세요. 투명 데코 크림과 펜깍지를 끼운 다음에 여기 주변을 테두리를 한번 쭉 그어주세요. 이걸 해놓으면 얘가 이제 가드 역할을 하는 거죠. 레진이 안 흐르게. 이렇게 투명 색깔이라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여기 모서리 부분도 잘 마감을 해줘야지 나중에 안 흘러요. 꼼꼼하게 테두리를 막아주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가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레진이 쉽게 흐르지 않아요. 그래서 한번 부어볼게요. 한 번에 다 부으면 안 되고요. 주변만. 이게 좀 나는 좀 어려울 것 같다 하면은 조만한 티스푼이나 아니면은 이거 지금 이런 조만한 티스푼 같은 거 있으면은 티스푼으로 레진을 이렇게 부어도 돼요. 여기서 이 정도. 여기 한번 붓고, 여기 한번 붓고, 여기 한번 붓고, 여기 한번 붓고 해서 쭉 테두리에만 예쁘게 천천히 올려주세요. 탑꾸 같은 경우는 전체를 다 덮는 게 아니기 때문에 레진은 많이 필요 없어요. 그냥 부착용이고요. 여기서 근데 나는 물 흐르는 것처럼 하고 싶다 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살짝 포니언니는 튀기는 느낌으로 탁탁 털어볼게요. 이렇게 튀기는 느낌. 이렇게 해서 여기 작은 이쑤시개로 이런 끝부분을 밀어주세요. 잘 펴발라주세요. 지금 이거 투명 데코크림이 여기 옆에 테두리가 있기 때문에 쉽게 흐르지 않아요. 그래서 좀 흐를까봐 겁났던 분들은 한번 이 투명 데코크림으로 테두리를 먼저 그어놓고 레진 작업을 한번 해보는 거를 제가 추천합니다. 이렇게 부어만 놔도 너무 예뻐요. 지금 반짝이랑 스팽클이랑 조화롭게 잘 이루고 있어서.
투명 데코 크림에 미세하게 펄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전혀 이질감도 없고 레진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레진을 발라놓았으면 아까 그 사진을 보고 이건 위에 올리면 돼요. 그대로 올리면 돼요. 그래서 올려볼게요. 이게 레진을 하다 보면 이게 밀릴 수가 있어서 중간중간 자리를 잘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겹쳐놔도 돼요. 겹쳐놔도 이쁘고 얼음도 하나 넣을까요? 얼음도 하나 넣고 시원한 여름을 표현하기 위해 하고 여기 다 지금 제이포니에서 판매하고 있는 큐빅, 아크릴 큐빅이에요. 마키즈 큐빅. 하나씩 뿌려주면은 정말 예뻐요. 이거는 은방울.
레진이 부족하다 싶은 데는 레진은 수축 현상이 있어가지고 조금 많이 좀 듬뿍듬뿍 발라줘야지 나중에 말랐을 때 이뻐요. 여기 있는 것도 한번 써볼게요. 이거는 오로라 버블이에요. 이거는 오로라 버블인데 바닷가 거품 표현할 때 정말 예뻐요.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작은 소라도 한번 더 줄게요. 바닷가에 뭔가 물 위에 이렇게 둥둥 떠 있는 것처럼 정말 자연스러운 듯한 느낌인데 반짝반짝하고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이것도 넣고 진주도 올리고 하나하나 빈 공간에 이렇게 찾아서 넣어주면 돼요. 붙여주고 중간중간 이렇게 채워서 넣어주세요. 자, 됐습니다. 보고 비어있는 것 같은 부분에 한 번 더 채워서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됐으면 그래서 잠깐 말려주고. 그래서 이제 평평한 곳에 10시간 정도 그대로 경화시켜주면 됩니다.